네, 황동명입니다. 오랜만에 한국이죠. 필리핀에서 한 달 살기 하고 들어온 지 이제 일주일 됐습니다. 일주일. 들어오자마자 정신없이 또 서울에 출장 가고 교육이 있어서 교육하고, 사무실이 한 달 동안 자리를 비워놨더니 이제 제가 또 해야 될 일들이, 뭐 사무실은 잘 돌아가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해야 될 일들도 좀 많고, 그리고 이제 또 좀 있으면 저희들 법인 같은 경우는 결산 기간이거든요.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종합소득세 내듯이 법인 일 년 얼마나 매출 올랐는지 그리고 얼마나 이득 났는지 정리해가지고 세금도 내야 되고 하는 기간이다 보니까, 아, 한국 들어오자마자 지금 정신없이 일하고 있습니다. 필리핀에서는 <laughs> 너무 여유로웠는데, 아, 역시 한국 오니까 바로 다음날부터 그냥 현실로 돌아가더라고요. 오늘 또 월요일 아침에 또 일찍 출근합니다. 중국에서 물건도 들어왔고, 그 창고를 저희들 윗공간이 또 비었거든요. 그래서 창고 정리도 제가 또 좀 해줘, 도와줘야 되고, 오늘 택배가 엄청 많아요. 삼 일 연휴 지나고 난 다음이라서, 금, 토, 일, 삼 일절 연휴 지나고 난 다음이라서 오늘 택배 물량도 엄청 많아서 직원 친구들이 엄청 바쁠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가서 창고 정리라도 좀 도와주고 해야 돼서 오늘도 이렇게 좀 편안한 복장을 입고 사무실로 출근을 합니다. 다시 가고 싶다.
어디를, 아, 아,
필리핀에. <laughs> 사람들이 왜 거기 가서 이제 정착하고 살려고 하는지 알 것 같다. 와, 오자마자 너무 빡세네.
아,
<clears throat> 오랜만에 수업했더니 목도 막 빨리 가는 것 같고.
아, 뭐, 목도 안 좋으시네요, 지금.
음. 불 켜는 거, 어, 불 켜봐. 오케이. 오늘 여기 내랑 정리 좀 해야 되거든.
아, 네.
그래서 밑에서 그거 청소기하고 일단은 빗자루하고 들고 와가지고 네.
네.
밑에 한번 싹 쓸어내고, 저희 삼 층에 같이 쓰던 형이 있었어요.
네.
제 유튜브 채널에도 나오고 저랑 한 이 년이 한 십 년 정도 된 형인데, 그 형도 이제 규모가 좀 커지고 저희도 이제 다른 데 창고가 한 동이 더 있는데 거기까지 또 왔다 갔다 하고 거기 또 사무공간으로 쓰고 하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창고 공간이 좀 부족해지고 해서 이번에 그 형이 이제 독립을 해서 다른 데 더 좋은 데 얻어서 나가셨거든요. 그래서 약간 뭐 어떻게 보면 좀 죄송스럽기도 죄송스럽고, 공간이 좀 더 넓었으면 더 오랫동안 같이 쓸 수 있었을 텐데 서로 이제 상황이 좀 그렇다 보니까 독립을 해서 나가셨어요. 그래서 삼 층 공간도 이제 저희가 통째로 다 쓰게 됐거든요. 한 오십 평 정도 규모가 이제 더 생긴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창고 정리 좀 하고 청소하고 물건 필요한 것들 지금 완전 엉망이거든요. 물건 넣어놓을 데가 없어가지고. 그래서 밖에 보시면 밖에다가 이렇게 막 저희들이 물건 들어갈 데가 없으니까 이렇게 넣어놓고, 입구까지도 <laughs> 복도까지도 이렇게 막 물건들이 다 있어. 그래서 이것들도 좀 정리하고, 그리고 이 층 사무실도 더 이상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물건이 엉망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거 좀 정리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며칠 전에, 며칠 전이 아니지, 한 두 달 전에 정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앵글 자리도 없어서 구석구석에 이렇게 바닥에 물건들이 막 다 들어차 있는 상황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정리를 하려면 또 시간이 꽤 걸릴 듯 합니다. 앞에도 원래 택배 출고되는 거 지금 나가야 되는데 지금 이런 <laughs> 상태. 우리 테이블도 완전히 엉망이죠. 그래서 다 정리하려면 몇 주 걸릴 듯 한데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 창고 정리하는 날이라서 촬영하고 있다.
아, 그래. 저 잠깐 뭐 출연해도 됩니까?
어, 상관없지.
담배.
아, 나도 필리핀 갔다 와가지고 지금 일주일 됐는데, 와, 미칠 것 같아. 죽을 것 같아.
지금 어, 그 백수에서 갑자기 사업가로
현, 현타 온다. <laughs> 어. 아, 현타 온다, 현타 와, 씨.
참고 좀 할, 아, 물건 들어왔어요?
아, 삼 층에 그 사무실 있던 형이 빠져서 다른 데로 갔거든.
네.
큰 데로 이전해가지고.
아, 그, 그게 그거, 그 사람 아니에요? 그때 옛날에 수입한, 어.
난군전빵, 어, 갖고 구형 자리를 이제 우리가 이제 다 써야 되니까 정리 안 되는 거 정리해서 놓고, 아, 할 일이 많다. 내일 또 일본 가야 되는데, 씨.
아이고야. 그 앞에 코드 다 따가지고, 코드가 몇 개 나갔다, 수량 나갔다, 이거는 그 엑셀에서 만지셔야 되는데, 그거 만져서 업데이트를 쫙 치는 거예요.
어. 어.
오늘 출고량만.
어, 어.
그러면 이제 그 기록들이 계속 누적돼서 이렇게 표현되는 거죠.
그러면 실질적으로 이걸로 이제 재고 관리가 가능하다는 얘기인 거죠. 우리가 몇 개 남아 있고, 이게 이, 이렇게까지는 안 된다.
좀 되죠.
예를 들어서 뭐 디테일하게 안 들어간다 하더라도 딱 들어가서 보면, 아, 이 제품 재고가 지금 우리 몇 개 남아 있고 이 제품 재고가 몇 개 남아 있고는 체크가 된다는 얘기인 거잖아.
당연하죠. 뭐, 어, 뭐, 예를 들어, 싸는, 오전에 오백 개.
오늘 오전에만 송장 오백 개 나와가지고 이제 위치별로, 창고 위치별로, 아이템별로 일단 분류를 합니다. 지금 송장 이 분류 작업하는 데만 해도 시간, 밥, 밥 먹고 와서 해라, 민재야.
어, 우선 이렇게 해둬야 민주 가서 어 바로 할 수 있어.
애들 또 싸니까.
한 시까지 해둬야 돼.
일단 오후에는 내가 계속 있을 거니까 내가 또 도와주고 갈게.
어, 어.
어, 앵글 재배치하고 이렇게 쭉 보시면 저희가 사용하기 편하게 앵글 재배치하고, 그리고 작은 아이템들은 또 정리하기 편하게 이렇게 보통 공구 상자라고 쓰나? 뭐 하여튼 이렇게 중국에서 제가 또 수입한 거거든요. 파는 건 아닙니다. 이건 부피가 커가지고 물류비 때문에 팔아서는 남는 게 없고 아이템 정리하려고 수입한 거 이제 조립했습니다. 이제 물건 이 층에서 또 올라오고 있거든요. 그럼 여기 이제 또 빼곡하게 물건들이 또 다 차겠죠. 와, 오랜만에 노가다 하려니까 힘드네요. 와, 크긴 크네 창고가. 지금 이렇게 조금 조그만 것들은 박스에 정리 다 해놓고, 아직도 빈 공간이 엄청 많죠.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고 밑에 오늘 택배 싼다고 또 정신없거든요. 오늘 한 칠백 개? 한 칠팔백 개 정도 물건 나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려가서 애들 택배 싸는 것도 좀 도와주고 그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달 이제 한 달 정도 사무실을 비우고 왔는데 회사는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제가 없더라도 뭐 제가 주로 하는 업무들은 이제 무역 업무들, 실무들, 해외에서 아이템 어, 서칭 해가지고 수입하고 소싱하고 상품 등록하고 하는 업무를 주로 하고, 이제 창고 정리하고 택배 싸고 하는 거 씨에스는 또 저희 직원 친구들이 다 일을 도와주기 때문에 저는 사실 뭐 컴퓨터만 있으면 어디 있더라도 업무 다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오랜만에 한국 와가지고 지금 일 보고 있는데 아, 힘들게 <laughs> 힘드네요. 그래서 어서 빨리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들이 많습니다.
사장님, 저 시간 되십니까?
네. 네, 말씀하세요.
name tag 좀 세주실 수 있어요?
아, name tag 세달라고?
네.
알았어. 이 우습게 보이는 이 아이템이 아, 송장이 이렇게나 많습니다. 뭐 백 개짜리도 있고 백십 개짜리도 있고 오십 개짜리도 있고, 아, 돌아버리겠네. 서른 개짜리도 있고. 이런 거는 솔직히 하나 팔아서 마진 남는 것보다 택배 백마진이 더 많이 나와요. 아, 이거 내보고 하란다. 이거 하나를 포장 비용이, 이건 팔아도 물건값이 또 남는 게 아니고 택배 하나 보낼 때마다 백마진에서 팔백 원에서 천 원 남거든요. 음. 이거 왜 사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물건 팔아보면 진짜 별의별 경험이 다 있습니다. 사는 김에 뭐 열댓 개 좀 사지.
경비 아저씨
왜? 어, 들어오시라고 그래. 왜, 왜?
난 내일 보러 가야 돼서 먼저 갑니다. 네, 내일 봐요. 마무리 좀 잘해줘요. 바빠서 미안해. <laughs> 바빠서 미안하다 진짜. 민주야, 형 또 일 보러 가야 돼서 먼저 간대. 마무리 좀 잘해줘. 미안해. 택배 마감 시간이 지났는데, 퇴근 시간 지났는데, 아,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물건 출고가 오늘 왜 이래 많지? 많아서 직원들 퇴근도 못하고 일하고 있습니다. 저는 또 가가지고 서류 준비하고 중국에서 물건 수입된 거 패킹 리스트 정리하고 또 발주 놓고 해야 되는 업무도 오늘 또 밤늦게까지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미안하지만 현장에서 빠져나와서 사무직으로 돌아갑니다. 아무튼 예, 한국에 돌아와서 오랜만에 열심히 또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오랜만에 너무 열심히 일했더니 힘들어 죽겠습니다. 바이바이. 감사합니다.